돈은 비싼 오만 정권 이제부터 바꿔. 기호 이 번 황교안이 이젠 바꿔볼게. 맨날 맨날 말 바꾸는 이런 정부 싫어. 기호 이 번 황교안이 이젠 바꿔볼게.
그걸 강제를 시키라고요.
아, 근데
사 일 총선 대국민 호소 집중 유세를 시작하겠습니다. 미래통합당 화이팅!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미래통합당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여러분들께 그 기회를 달라고 호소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위기 이후에 대한민국이 회복할 수 없는 길로 들어서지 않도록 국민 여러분들의 다시 한번 지지를 호소하면서 특히 서울 수도권의 현명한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호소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살려주십시오. 대한민국은 지금 백척간도에 서 있습니다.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이 수렁에 빠진 대한민국 살려주십시오, 국민 여러분.
저희들에게 기회를 주지 않으시고 민주당을 지지해서 저 민주당이 국회 과반을 차지하면 앞으로 우리 국민들 정말 겪어보지 못한 문재인 독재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이 나라 어디로 갑니까?
우리 국민들의 고통을 볼 때마다 저도 가슴이 메어졌습니다. 그래서 죽기를 각오하고 이 국민들을 어렵게 하고 서민들 고통 주는 문재인 정권을 막아내야 된다 다짐하고 또 다짐했습니다. 문재인 정권 자랑할 게 뭐가 있습니까? 저는 삼무 정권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재인 정권의 경제가 없어졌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저희의 부족을 채워주십시오. 그래서 함께 나라를 살리는 그 대장정에 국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저는 낮고 낮은 자세로 국민들을 섬기면서 대한민국 살릴 길을 우리 미래통합당과 함께 찾아가겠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나라 살려주십시오. 변해야 삽니다. 대한민국 변해야 삽니다. 여러분께서 함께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국민들과 함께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귓속말을 좀 나누시던데 혹시 어떤 말을 좀 나누?
함께 잘하자. 우리가 뭉쳐서 문재인 정권 이겨내야 된다. 그런 의지들을 서로 나눴습니다.
유승민 의원과 경제정책 관련해서 좀 이- 이견이 있었는데 그에 대한 얘기를 나누셨나요?
저와는 저는 의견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민주당에서 백팔십 석 얻을 거라는 예상인데 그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오만합니다. 저는 국민이 주시는 것이지 내가 얼마나 얻겠다. 국민들의 주권을 우리가 좌지우지할 수 없습니다. 국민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겸허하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날 정치가 이렇게 무너진 거 아니겠습니까? 아직도 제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낮은 자세로 국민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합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입니다. 자, 이깁시다. 이깁니다. 어, 이렇게 우리 청년자원이 이렇게 많았나?
미래한국당입니다, 대표님.
오케이.
필승!
화이팅!
황교안! 필승! 한 번 더! 황교안!
미래통합당 화이팅! 미래한국당 화이팅! 우리는 이긴다! 우리는 하나! 너무 잘한다. 좋아요.
필승하십시오. 화이팅하십시오, 대표님. 네.
수고도 많습니다. 어이, 수고했어요. 빨리 일어나세요.